안녕하십니까. 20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 마스터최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12월에 100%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무료로 받고자 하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010-2492-0437로 간단하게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12월에 100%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세 종목 지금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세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전혀 부담들 갖지 마시고 지금 바로 핸드폰들 여시고 010-2492-0437로 간단하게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 12월에 큰 수익들 무료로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할 건데요. 오늘 얘기할 종목은 에이치엘비입니다. 자, 에이치엘비는 제가 계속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게 지금 베트남의 백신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글로벌 판권을 에이치엘비가 가지고 있는데요. 조만간 베트남에서 긴급 승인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 바닥권에서 완전히 횡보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횡보할 때 잡아놔야 여러분들이 급등 수익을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9월 달에 69,000원까지 찍었던 주가가 36,000원까지 빠져 있기 때문에 여기가 완전히 바닥권이다 보시면 되시겠고요. 급등 초입 구간이 여기였는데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을 때 같이 매집을 해서 베트남의 백신 나노코박스 긴급 승인이 뉴스가 나오면 당연히 상한가 두 방 이상은 나오겠죠. 5만원 이상 갈 건데 그 전에 미리 잡아두셔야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에이치엘비는 또 리보세라닙 항암제를 글로벌 판권을 가지고 있는데 이미 중국에서 매출을 4천억 원 이상 올린 항암제라는 거죠. 중국에서는 아파티닙이라는 이름으로 팔리고 있고요. 이거를 팔고 있는 항서제약의 시가총액이 무려 60조 원인데 에이치엘비의 지금 시가총액은 4조 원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냥 단순 비교를 하셔도 말이 안 된다는 걸 아시겠죠? 항서제약은 중국에서만 아파티닙, 리보세라닙을 팔고 있는데도 시가총액이 60조인데 에이치엘비는 리보세라닙 항암제의 글로벌 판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4조 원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에이치엘비의 향후 미래 가치를 보시고 시가총액 최소 15조에 20조까지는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 에이치엘비 한 달 동안 나는 무료 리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고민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 고민은 끝이고 마스터최의 손을 잡으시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2492-0437로 간단하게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한 달간 에이치엘비 실시간 무료 리딩 해드리겠습니다. 자, 실시간 무료 리딩 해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12월에 100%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3종목까지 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이런 혜택이 모두 무료니까요. 전혀 부담들 갖지 마시고 핸드폰만 여시고 010-2492-0437로 그냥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모든 분들 에이치엘비로 100% 이상 수익 낼 수 있도록 마스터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세 종목 추천 무료로 받으시고 실시간 무료 리딩까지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지금까지 마스터최였습니다. 감사합니다.